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계속되면서 여행이나 행사 취소가 잇따르는 등 지역 경제에 큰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신천지로부터 교인 전체 명단을 받는 대로 전수조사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확진자 대부분이 신천지 교인인 만큼 철저한 관리가 중요해졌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50여일 앞으로 다가온 4.15 총선도 비상 상황을 맞았습니다. 정치 신인들은 더 애가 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선 후보가 각축을 벌이는 광주 전남 10개 선거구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공개됩니다.
코로나19의 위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으면서 지역 경제에 큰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여행이나 행사 취소가 잇따르면서 연관 업종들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1,400여 건의 크고 작은 행사가 열렸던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 하루에 한 차례 이상 방역을 실시하고 열 화상 카메라까지 동원했지만 코로나19의 여파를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3월 말까지 예정된 행사 100여 건이 취소되면서 벌써 5억 원이 넘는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전국적인 확산세가 다음 달까지 이어질 경우 피해액은 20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진정될 때를 대비해서 안전하고 깨끗한 컨벤션센터가 될 수 있도록 인적, 물적, 시설적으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줄을 잇고 있는 행사 취소는 연관 업종들의 피해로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호텔과 주변 식당은 물론 이벤트 업체까지 50여 개 업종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행업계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에 대한 입국 저지가 세계 도처에서 잇따르면서 피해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취소된 건수가 광주에서만 1,000건을 넘어섰고 전화 문의까지 뚝 끊기면서 직원들을 휴가 보내는 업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거의 개점 휴업입니다. 지금은 아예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특정 국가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해외여행은 없어졌고.
이처럼 피해가 잇따르면서 소상공인들의 정책자금 지원 요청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접수된 건수가 1,400여 건에 이르면서 피해 규모는 400억 원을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대 업체당 7천만 원까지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전년 동기간 매출액이 10% 정도 감소됐다는 걸 입증하시면.
코로나19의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으면서 지역 경제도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원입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의료 취약계층에게까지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정부의 방침이 코로나19의 예방보다는 사후 관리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국가 동원령에 따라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추가 지정된 광주시립 제2요양병원. 이곳의 환자들은 중증, 경증 상관없이 오는 28일까지 모두 다른 병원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만만치 않았던 병원비 부담이 이번 코로나 사태로 더욱 커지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중에 차후에 어떠어떤 뭐가 있을 거다고 저희들이 안내를 받았으면 상황이 이러니까 당연히 옮겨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코로나가 아니라도 지금 위중할 상황인 그런 중증 환자들을 이렇게 아무 대책 없이 이렇게 무조건 옮기라고 한다는 거는 참 있을 수 없는 일 같아요.
장애인 여행사를 운영하고 있는 지체장애 1급 신현호 씨도 걱정이 큽니다. 사업 타격은 물론 거동이 불편하다 보니 마스크나 손세정제를 사러 가는 것도 어렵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사태나 이럴 때 터질 때만이라도 긴급 지원처럼 이렇게 조금씩 늘려주시는 거나 좀 유연적으로 지자체에 대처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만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광주시의 코로나 예방 대책은 아직은 소극적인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현재까지 코로나 예방을 위해 취약계층에 보급된 마스크는 10,000장밖에 안 되고 중증 장애인들에게 필수인 활동 보조인들의 도움을 24시간 받으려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아야만 가능한 상황입니다. 감염병 전담병원 지정으로 피해를 보는 환자 등에게 보상 방침을 세웠다지만 세부 기준이 마련돼 있지 않아 보호자들은 막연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지금 구체적으로 어쨌든 지원은 하겠다라는 그냥 그 총론은 있는데 각론은 아직 안 나왔어요.
광주에 등록돼 있는 장애인은 6만 9천여 명, 이 가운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중증 장애인은 40%에 가까운 2만 7천여 명입니다. 안 그래도 감염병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중증 장애인들이 코로나19 확산세 속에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어제는 종일 우중충한 날씨에 괜히 축 처지진 않으셨나요? 네, 지금도 약한 비가 내리고 있긴 합니다만 비가 거의 그쳐갑니다. 오늘 낮까지 약한 빗방울만 내리다 이마저도 모두 그치겠고요. 오후부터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그제부터 계속해서 비가 이어진 탓에 현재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매우 풍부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곳곳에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가시거리가 1km가 채 되지 않는 곳도 많고요. 무안공항과 광주공항에서는 저시정 특보도 발효 중입니다. 항공편 이용하시는 분들은 지연이 없는지 확인 잘하시기 바랍니다. 공기는 매우 깨끗합니다. 현재 광주 전남의 미세먼지 농도는 가장 좋은 단계인 좋음 수준 보이고 있고요. 당분간 대기 상태는 매우 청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기온은 높게 올라서 매우 포근하겠습니다. 아침 기온 8.4도로 출발해 한낮 기온 16도 안팎으로 어제보다도 1, 2도가량 더 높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광주시가 신천지로부터 교인 전체 명단을 받는 대로 전수조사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추가 확진자 대부분이 신천지 교인인 만큼 확산 방지를 위한 신천지 교인들의 철저한 관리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보도에 남궁욱 기자입니다.
신천지가 교인 전체 명단을 정부에 제공하기로 하면서 광주시도 전수조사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광주시는 광주 신천지 교인 3만 2천여 명의 명단을 넘겨받는 대로 코로나19 의심 환자를 걸러낸다는 방침입니다.
본청에 있는 직원이 한 1,300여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숫자에 맞게 각 실국으로 이 명단을 배분해서 전체적으로 1차로 해서 걸러내고,
하루 전 신천지 교인의 전수조사가 필요하지 않다는 입장과는 대조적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불안감 해소를 위해선 신천지 교인 파악이 중요합니다. 코로나19 추가 확진자 대부분이 신천지 교인이나 밀접 접촉자인데다 대구 대학병원 간호사나 보건소 직원도 확진 판정을 받고 나서야 신천지 교인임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우리 시에 신천지 관련된 분들을 어떻게 구분한다, 이것은 사실은 좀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증상이 있는 직원들은 하여튼 날짜에 구애 없이.
광주시는 지금까지 신천지 측으로부터 넘겨받은 교인 명단은 모두 114명이고 이 가운데 접촉자 48명은 자가격리 중이며 일부는 연락이 안 되거나 교인임을 부정하는 경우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체 접촉자 278명 가운데 의심 증상이 나타난 86명은 모두 음성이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의심 환자는 어제까지 86건 했고요.
지난 23일 이후 광주에서는 코로나19 추가 확진자는 나오고 있지 않은 가운데 신천지 교인 명단을 토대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선제적인 대응이 중요해졌습니다. MBC 뉴스 남고웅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참석한 국회 세미나에 광주와 전남 지역 교원들도 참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지난 19일 국회에서 열린 세미나에 광주의 한 사립학교 행정실 직원 1명이 참석한 사실을 확인하고 2주간 자가 격리시켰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도 참석교사 60여 명을 자가 격리시키고 이들이 속한 학교 21곳은 48시간 동안 폐쇄 조치했습니다. 한편 지난 19일 국회 사학혁신 세미나에 참석한 하윤수 한국교총회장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국회가 폐쇄되는 초유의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광주도시공사 여자 핸드볼팀 선수단 20명이 자가 격리됐습니다. 광주도시공사 핸드볼 선수단은 강원도 삼척에서 열린 핸드볼 리그에 참가했는데 삼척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접촉한 충남 선수단과 숙소를 함께 사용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한편 오는 일요일에 열릴 예정이던 광주FC의 홈 개막전은 프로축구연맹의 결정에 따라 잠정 연기됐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 마스크 공장이 쉴 새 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부족한 일손에 급기야 공무원들까지 이 마스크 포장에 투입됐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
전남 영암군 대불 국가산업단지의 한 보건용 마스크 제조 공장. 기계 설비를 거쳐 KF94급 마스크가 쉴 새 없이 생산됩니다. 평소 하루 20만 개씩 만들다 코로나19 사태 이후부터 10만 개를 증산해 30만 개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마스크 생산이 주말 휴일 없이 계속되면서 작업자들의 피로도 누적되는 상태입니다.
당일 생산되는 것을 바로 포장해서 당일 저녁까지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장기전으로 진행될 것 같은데 지금 저희 작업자들 야간까지 작업하다 보니까.
기계가 생산하는 마스크를 포장해야 출고할 수 있는데 포장 인력 10명을 추가 투입해 야간 작업까지 해도 일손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요즘 매일같이 하루 100만 장씩 주문이 밀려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공무원들까지 마스크 제조 공정에 투입됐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잠잠해질 때까지 영암군 공무원 30, 40명이 마스크 수량을 세고 포장하는 단순 작업을 맡았습니다.
앞으로 장기적으로 지원할 계획이고 하루에 약 7만 장의 추가 생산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당장 일손은 덜었지만 마스크 공장이 모든 고민을 다 떨쳐낸 건 아닙니다. 중국 원자재 수입이 불가능해져 하다못해 귀에 거는 끈, 콧등 고정용 철사까지도 수급 전망이 여의치 않기 때문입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한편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광주 송정역 이용객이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레일에 따르면 하루 평균 2만 2천 명 수준이던 광주 송정역의 이용객 수가 이번 주에는 1만 4천여 명으로 평소와 비교해 37% 급감했습니다. 코레일과 광주 광산구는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고열 반응이 있는 방문객들을 선별하고 체온 검사에서 고열이 확인되면 보건소나 선별진료소로 보내고 있습니다.
담양군이 종교 행사를 금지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담양군은 코로나19의 확산 방지를 위해 종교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해 3월 1일까지 집회를 제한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담양에는 기독교 67곳, 불교 40곳, 천주교 4곳 등 모두 123곳의 종교 관련 시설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내수경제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가장 타격을 크게 입은 건 관광업계인데요. 오늘은 광주광역시 관광협회 정기령 회장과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코로나19 때문에 관광업계 측의 피해가 크다고 하던데요. 실제로 상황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코로나19가 지금 국가 위기경보 심각 단계에 있습니다. 심각 단계라는 것은 여행 자체를 거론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피해 규모가 예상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이번에 코로나19가 또 겨울방학 시기하고 겹쳐서 더 타격이 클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리 여행업으로 봐서는 1년 중에 1, 2월이 가장 뜨거운 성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이피크다 이렇게 하는데, 코로나19 오기 전에 무안공항에서 국제선이 8개국에 18개 노선이 운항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노선이 약 85% 예약률이 되어 있는데 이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전무한 상태입니다. 간신히 지금 태국하고 필리핀하고 두 개 노선만 다니고 있는데 이것도 예약률이 지금 10%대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관광업계 종사자, 우리 지역에 얼마나 계신 겁니까?
종사자 수는 대략 한 4,500명 되고요. 업체 수가 여행업이 450개, 그다음에 이제 관광 호텔, 전세버스, 관광 식당 등에서 약 600 업체 정도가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어, 음,
그런데 관광업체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요인은 국가에서 사실 일자리 창출, 그다음에 관광산업 활성화 등 해가지고 진입장벽을 낮췄습니다. 다음에 또 하나는 자본금이 과거에는 약 1억 5천 정도 돼야 여행업을 할 수 있는데 근래에 와서는 자본금이 약 1,500에서 해외는 한 5천 이렇게 해서 아주 아무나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게끔 되고, 또 개인 사업자도 가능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음,
예.
네, 그렇군요. 이 관광업계가 지자체나 국가에서 지원을 받는 부분도 있을까요?
네, 지금 시하고도 자주 이렇게 뵙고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광주광역시 우리 이용섭 시장님께서 특별하게 신용보증재단을 통해서 우리 영세관광사업자를 위한 특별 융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무담보 대출 금리나 서류 간소화 등으로 해서 긴급자금을 지금 현재 2천만 원에서 1억까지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여행업계가 이번 위기를 잘 넘어가기 위해서 어떤 지원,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지금 현재 저희 업체에서는 최대한대로 긴축을 할 수 있을 데까지는 최대한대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에게 바라는 것은 지금 현재 현장 실태를 보다 세심하게 좀 살펴주시고 각종 세제 완화, 지원, 감면 등을 도와주시기를 요망합니다. 그리고 코로나19의 빠른 종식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정상적인 회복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만전을 좀 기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광역시 관광협회 정기령 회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코로나19가 진정되지 않으면서 이제 50일도 남지 않은 4.15 총선도 비상 상황을 맞았습니다. 가뜩이나 갈 길 바쁜 후보들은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선거운동에 나서고 있지만 표심 잡기에는 역부족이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위기 경보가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격상됨에 따라 민주당 후보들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후보 공천을 위한 경선이 시작되는 상황에서 대면 접촉 등 대부분의 선거운동이 전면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손 놓고만 있을 수는 없는 일.
장사하시는 분의 의견입니다.
후보자들은 자신의 정책을 알리는 영상을 직접 제작해서 SNS 등으로 유권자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수완지구, 첨단지구 모두 주차장 문제가 심각하다고 느끼고 대형 지하 주차장을 건설해야겠다라고 하는 이런 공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한 선거운동은 별다른 제약이 없다 보니 후보들은 다양한 채널에 출연해서 정책 홍보와 인지도 높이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된 온갖 사회적인 어려움을 국가적인 오히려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면 그 프레임으로 가는 게 보완해주고 이걸 좀 부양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게 핵심이지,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하는 이것만 가지고 추경을 접근하는 것 자체가 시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비가 내리는 악천후 속에도 현수막을 목에 걸고 출퇴근길에 얼굴을 알렸던 후보자들. 코로나19가 진정 국면을 맞을 때까지 이조차도 불가능해지면서 정치 신인들은 갑자기 막막한 상황이 됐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정책이라든가 클린 선거 운동의 명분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우려해 대규모 집회나 행사가 불가능해짐에 따라 바른미래당과 대안신당, 민주평화당 등 세 개 정당은 어렵사리 민생당으로 합당했지만 전국적으로 이슈화할 수 있는 정치 일정을 아직까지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4.15 총선 후보 공천을 위한 경선 절차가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민주당 광주시당에 따르면 오늘 광주 동남을과 북구갑, 북구을 등 3개 선거구 후보 경선을 시작으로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광주 전남 지역구별로 경선이 진행됩니다. 민주당 경선은 권리당원 투표 50%와 시민 여론조사 50%를 합산하는 방식으로 공천 후보가 결정됩니다. 광주 전남 18개 선거구 가운데 서구갑과 여수갑, 순청 등 3곳은 아직 경선 주자가 정해지지 않았고 담양, 함평, 영광, 장성은 이개호 의원이 단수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경선 후보가 각축을 벌이는 광주 전남 10개 선거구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공개됩니다. 광주, 목포, 여수 MBC와 뉴시스, 무등일보와 전남일보가 공동으로 실시한 이번 여론조사는 광주 4개, 전남 6개 선거구를 대상으로 후보자 선호도와 정당 지지도 등을 묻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여론조사 결과는 오늘 오후 7시 30분 이후 광주 MBC 홈페이지와 뉴스데스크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도군이 지역 전체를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구들장도는 세계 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개발보다는 청정 이미지를 살려서 이 해양 치유산업 등 미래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모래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십리를 간다는 해수욕장. 백사장엔 껍데기가 비단처럼 아름답다는 비단 고둥이, 좀 더 나아가면 바다에 꽂힌 연산호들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깨끗한 환경의 지표 생물들입니다.
모래 입자가 좋은 만큼 바닷물이 깨끗하다는 거, 예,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완도군이 265개 유무인도를 포함해 군 전체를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 등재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다음 달 한국위원회 심사를 통과하면 오는 9월 유네스코 본부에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청산도 구들장논은 세계유산으로 추진합니다.
유네스코가 선정하는 보호지역 중 2개를 동시에 추진하는 건 청정 이미지를 지역의 미래 경쟁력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청정 이미지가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한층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안도에서 나오는 특산품 여러 가지 제품에 그 상표를 부착하면은.
해양 치유산업, 국제해조류 박람회 등의 가치도 상승시킬 것으로 보고 내년 상반기 생물권 보존지역 우선 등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설악산, 제주도, 신안 다도해, 고창군, 순천시 등 12곳이 현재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50대 사업가 살인사건을 주도한 혐의로 도피 중이었던 국제 PJ파 부두목 조규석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기 북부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어제 오전 충남 아산의 원룸에 은신 중이던 조규석을 붙잡아 압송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규석은 지난해 5월 광주 상무지구의 한 노래방에서 56살 사업가를 마구 폭행하고 살해한 다음 경기도 양주시청 공영주차장에 시신을 버리고 달아난 혐의로 지명수배를 받아왔습니다. 공범 2명은 곧바로 붙잡혀 재판에 넘겨졌고 징역 12년과 징역 5년을 각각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의 한 시민단체가 구청장의 부적절한 인사행정을 방조했다며 광주 남구 인사위원회 위원회 전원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참여자치 21은 광주 남구 인사위원회가 구청장의 측근 인사를 견제, 감시하기 위한 역할을 하지 못하고 부적절한 인사행정을 방조하기만 했다며 남구 시민들에게 사과하고 인사위원 전원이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광주 남구는 총선에 출마한 특정 후보를 돕기 위해 한 달 전에 퇴직한 직원 2명을 최근 직제에 없는 임기제 공무원 자리를 급조해 재임용해서 논란이 됐었습니다.
공익직불제 시행으로 사실상 폐지되는 마지막 쌀 변동 직불금이 오늘부터 지급됩니다. 이번에 지급되는 전남 지역 변동 직불금은 2018년산보다 260억여 원 많은 498억 원인데 이는 쌀값 하락으로 변동직불금이 상대적으로 늘었기 때문입니다. 쌀 변동직불금은 수확기 쌀값이 목표 가격 이하로 떨어지면 차액의 85% 가운데 고정 직불금을 뺀 금액으로 산출합니다.
올 3월부터 광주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 내는 수수료가 오릅니다. 단독주택은 리터당 46원에서 70원, 업소는 리터당 70원에서 110원, 공동주택은 킬로그램당 63원에서 95원으로 인상됐는데요. 이번 인상으로 공동주택은 가구당 월평균 1,200원에서 1,800원으로 수수료가 오를 예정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유권자들의 공약 제안을 활성화하기 위한 대한민국 공약 이슈 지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약 이슈 지도는 2016년 6월부터 2019년 하반기까지 국민신문고 민원과 기사 등에서 뽑은 이슈 빅데이터를 분석해 시각화한 것으로 사람들의 관심사를 파악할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 공약 이슈 지도 누리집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광주 전남 문학의 전시나 행사가 취소 연기되고 있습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3월 8일까지 임시 휴관을 결정했고 국립박물관과 시립도서관도 잠정 휴관에 들어갔는데요. 대신 온라인을 기반으로 한 전시와 공연 생중계 콘텐츠가 인기를 끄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코로나19의 확산세에 따라 관련 기관들의 재개관을 고민할 계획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시청 사무실 벽면이 아름다운 갤러리로 바뀌었습니다. 광주시청 장애인복지과 이야기인데요. 장애인 화가들의 그림과 작품을 전시하고 아트 상품도 판매해 수익금을 화가에게 전하는 방식을 기획한 겁니다. 시 담당자는 지금은 발달장애를 가진 양시영 작가의 작품이 전시돼 있다며 주기적으로 여러 장애인 작가들 작품을 소개하는 공간으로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